우리 너싱홈 예원이 어떠냐고?
우리는 여기가 행복하고
어르신들을 세심하게 돌봐드리고
운동하면서 건강도 챙기고
어르신들을 정성으로 섬기는, 그래서 여기가 어디냐고?
노후가 행복이 되는 곳, 광주 너싱홈 예원 요양원. 안녕하세요. 실버 리포터 조윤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광주 너싱홈 예원 요양원은요, 경기도 광주시 양벌동에 있습니다. 서울 강남과 송파, 분당에서 이삼십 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편리한 위치에 자리하고 있고요. 최신 요양시설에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공간에서 간호사 삼십 년, 요양원 이십 년 경력을 가진 원장님이 운영하시는 곳으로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한 전문적인 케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안녕하세요. 작업치료사 임하진입니다. 저는 너싱홈 예원에서 어르신들의 건강한 하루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저희 원에는 보행운동, 상하체 운동에 좋은 마르페 재활 특화시설이 있어서 안전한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신체 기능이 떨어져 보행이 힘드신 분들은 앉아서도 상하체 응용 운동을 할 수 있어서 부담 없이 건강을 챙기고 계세요.
너무 많이 있으면 뭐예요? 운동해야만 건강하죠. 그리고 운동하고 나서 반신욕도 하고 뭐 안마도 하고 그러면 좋죠.
안녕하세요. 저는 너싱홈 예원의 건강지킴이 간호팀장 남혜미입니다. 저희 원에서는 운동뿐만 아니라 어르신들의 바이탈 체크와 투약 관리도 꼼꼼히 하고 또 마상 어르신들은 일대일 물리치료나 욕창 방지 등 기초 건강 상태를 세심히 신경 써서 돌봐드리고 있어 안심하고 건강한 하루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쓰는 방이에요. 넓고 좋죠?
생활실은 프리미엄 일 인실, 이 인실, 그리고 다인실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르신들이 내 집, 내 방처럼 편안히 여기시라고 낙상방지 저상형 침대, 티비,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 냉장고, 화장실 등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여기는 우리 사랑방이에요. 여럿이 모여서 얘기도 하고 놀기도 하고 수다도 떨고 정원도 있고 그래서 호텔 같아요. 너무 좋아요.
어르신의 말씀처럼 편안한 휴식을 위한 사랑방, 야외 테라스와 옥상 정원까지 정말 없는 게 없는 호텔식 요양원이랍니다. 식사는 매 끼니 어르신들의 입맛에 맞게 직접 준비해서 예쁜 식기에 정성스럽게 대접하고 있습니다.
만세! 안녕하세요. 저는 어르신들 곁에서 늘 가족처럼 자식처럼 함께하는 너싱홈 예원의 요양팀장 황은지입니다.
어르신들이 일어나고 주무실 때까지 하루의 모든 시간은 저희가 늘 함께하고 있는데요. 사랑과 공경의 마음으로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들의 손과 발이 되어드리고자 합니다.
어르신들의 일상은 실버 교육 전문 강사를 초빙해 알차고 즐겁게 채워가고 있는데요. 두뇌 활동에 도움을 주는 회상 프로그램은 치매 예방과 인지력 증진에 효과적이고 건강한 신체 활동을 위한 놀이 프로그램은 어르신들의 또 다른 즐거움이 되고 있습니다. 쾌적하고 안정된 환경 속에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는 곳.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한 존엄 케어와 차별화된 서비스로 노후가 행복이 되는 광주 너싱홈 예원 요양원이었습니다.